안녕하십니까, 개리형입니다. 혹시 평소에 저와 무엇이 바뀌었는지 알고 계신 분 있으십니까? 마이크 바꿨어요. 드디어 방송용 장비를 싹 다 갈아치웠습니다. 개리형님, 마이크 가까이서 말씀하실 때 마이크가 터져요. 또는 제가 소리를 많이 지르는데 소리 지를 때 마이크가 찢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마이크를 바꿔야 되겠다 하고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 찰나에 하이퍼 X사에서 협찬 마이크 지원해주겠다, 우리 마이크 한번 써봐라, 이렇게 연락이 와서 제가 알아봤어요. 뭐 네이버에도 검색해보고 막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해봤는데 바로 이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하이퍼 X, 하이퍼 X. 제가 장비 보는 눈이 좀 없기 때문에 프로게이머들이 사용하는 이런 마이크를 사용해보자. 이 하이퍼 X사가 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킹존 드래곤 X 공식 스폰서이고 블리자드 코리아의 스타크래프트 리그에서도 이제 공식 스폰서로 되어 있더라고요. 일단 거기에서 저는 믿음을 얻었죠. 어? 괜찮은데? 해서 이제 알아봤는데 이 마이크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일단은 저는 그거였어요. 여러분 혹시 팝 필터라고 아십니까? 여기를 보시면 팝 필터는 그 유튜브에서 녹음을 하실 때 마이크가 이렇게 있으면 동그라미가 있어요. 검은색 동그라미에다가 약간 이상한 천 같은 거 어, 쓰여져 있는 게 그게 바로 이제 팝 필터라고 하는데, 저도 옛날에 사용을 해봤어요. 이제 방송하면서 팝 필터 끌어와서 이 마이크 안에, 앞에다가 이제 팝 필터를 달아서 방송을 해봤는데 저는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이 하이퍼 X의 이 QuadCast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바로 내장 팝 필터가 있습니다. 이 안에 이 마이크 자체에 팝 필터가 있기 때문에 따로 팝 필터를 사용을 하지 않아도 팝 필터의 기능을 하는 마이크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가 소리를 지르거나 so easy, so sexy 이런 뭐 리액션 같은 거 크게 할 때도 어, 여러분들의 귀를 이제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 마이크가 왜 좋으냐, 이게 방송용 마이크예요. 방송용. 대유튜브 시대죠, 여러분들. 대유튜브 시대에 이게 진짜 방송용 마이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초보 방송인 분들에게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저한테도 가끔 물어봐요. 형, 저 방송 시작하려고 하는데 마이크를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귓말 엄청 많이 옵니다. 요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게임 추세가 게임 보이스가 필수적인데 마이크가 안 좋다? 마이크가 찌지직거린다? 친구들한테 꾸지람 먹습니다.
게임을 더 재밌게 즐기기 위해서는 마이크가 정말 필수인 시대가 왔거든요. 말하는 것만 들어봐도 제 전 영상이랑 그 음질의 깔끔함이 엄청 다를 거예요. 좀 깜짝 놀랐어요. 테스트 방송을 해봤는데 마이크가 너무 깔끔해. 이렇게 말해도 안 터져요. 제가 옛날에 이제 조금 열악한 환경에서 방송할 때는 이렇게 말할 때 다 터졌거든요. 지금은 뭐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마이크 X 이렇게 돼 있죠. 이걸 제가 눌러보겠습니다. 원터치. Unbelievable. 막 이렇게 정신없이 게임하다가 뭐 아버지나 어머니가 불러. 그러면 바로 괜히 블리자드 코리아 뭐 킹존 드래곤 X의 공식 스폰서인 게 아니야. 난 좀 많이 감동했어요. 저 이렇게까지 좋을 줄 몰랐어요. 솔직히 마이크 안 쓰시고 이제 헤드셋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또 이제 하이퍼 X의 클라우드 알파라는 이제 헤드셋인데 프로분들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달라요. 제가 이제 해봤는데 원래 제가 헤드셋을 잘 안 쓰는 이유가 귀를 이렇게 덮으면 답답하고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유연하고 귀를 다 덮었을 때 뭔가 안락해요. 뭐 헤드셋 같은 경우에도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헤드셋 분명히 마이크 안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그냥 탈부착을 하시면 됩니다. 마이크랑 헤드셋만 지원받기 섭하죠. 키보드. 와, 아, 키보드 레인보우 하이퍼X 알로이라는 어, 키보드고요. 자, 마이크, 헤드셋, 키보드, 마우스가 빠지면 섭하겠죠. 하이퍼X 펄스파이어 서지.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제품을 해요. 작은 마우스를 쓰면 뭔가 이게 날아다니는 느낌 때문에 좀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제가 이거 마우스를 이게 한 이 정도거든요. 요 정도 크기인데 이게 게이밍 마우스예요. 게이밍 마우스. 이 헤드셋도 그렇고 키보드, 이게 마우스, 이게 다 실제 프로게이머 분들이 사용하시는 게이밍 장비이기 때문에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일반 피씨방 마우스와는 어, 잽도 되지 않는 뭔가 그 그립감이 있더라고요. 진짜 마우스가 날아다니지도 않고 딱 그냥 표준 정도의 크기인데 굉장히 그립감이 뛰어나더라고요. 이렇게 나선 딱 이렇게 아름다워. 되게 이뻐 마우스가. 어, 굉장히 이쁩니다. 사실 프로게이머 분들이 이런 장비를 사용해서 어, 게임을 잘하는 걸 수도 있어요. 아무튼 제, 제 방송 장비 물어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형님 뭐 마우스 뭐 쓰세요? 뭐 키보드 뭐 쓰세요? 뭐 여쭤봐 주셨는데 제가 이제 최근에 어, 이렇게 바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드려서 제가 이렇게 장비 삐까번쩍한 장비로다가 어, 교체할 수 있었다 어, 라는 점 어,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혹시 이런 장비 같은 거 물어보시면 제가 아래 링크 제 댓글란에 뭐 링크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뭐 이거를 굳이 뭐 다 사용할 필요는 없고, 헤드셋 필요하신 분들은 헤드셋만, 마우스 바꾸실 분은 마우스만, 뭐 키보드 바꾸실 분들은 키보드만, 혹은 마이크 필요하신 분들은 마이크만 이렇게 들어가셔서 어, 구매하시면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후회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